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오늘은 DD모드 지금 처음 얼리 액세스 구매하셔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조금 어떤 거 먼저 해야 되실지 모르시기도 하고 모르실 수 있는 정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식 오픈이 돼도 어떤 거 먼저 시작해야 될지 모를 것 같아서 간단한 가이드 영상 하나 제작하려고 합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 DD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마 튜토리얼 같은 그런 걸 몇 가지 하실 거예요. 그거 후딱 끝내시고, 그건 뭐 어렵진 않으니까 끝내고 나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일단 처음 훑어봐야 될 거는 여기 지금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에서 XP 보상, 우리가 항상 먹던 그 보상인데, 제일 먼저 급하게 하셔야 될 거는 여기 12,500점을 먹어서 이 코너스톤 카드를 얻는 건데, 이 코너스톤 카드가 원래 기존에는 캡틴 카드였잖아요. 이번 작은 캡틴 카드가 없어졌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 일단 코너스톤 카드는 그냥 이렇게 실버 카드 세 종류가 나오는데, 타자 2명하고 아브레이유, 그 다음에 디갈렌, 그다음 지메네즈, 이렇게 3명의 선수를 얻게 되는데, 이 선수들은 어차피 누굴 선택하든 이 세 가지는 다 얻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근데 이 코너스톤 카드의 특징은 뭐냐, 지금 실버 카드잖아요. 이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이아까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일단 가장 먼저 빨리 드시는 게 첫 번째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걸 먼저 선택하실지는 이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아브레이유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여기 가시면 또 하나 얻으실 수 있고, 여기 가시면 또 하나 얻을 수 있어요. 결국은 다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카드를 엄청 퍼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 이제 팩으로 주는데, 이 팩에서 지금 굉장히 뜰 확률이 높진 않은 것 같고, 뭐 이제 그건 본인 운에 따라서 뜨시는 분들도 잘 뜨니까. 여기 보시면은 아리에타 선수를 얻을 수 있게 되고, 노셀 카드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리에타 같은 경우에는 뭐 월시 보상으로 나왔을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성능을 갖고 있는 선수고, 보시다시피 싱커, 슬라이더, 커브볼, 그 다음에 서클 체인저, 포심, 괜찮게 구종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운영하시기 상당히 괜찮은 투수입니다. 아마 국민 선발이 될 확률이 높은 투수이기 때문에 빨리 얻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이제 보스팩인데, 보시다시피 이제 세 종류의 보스가 나오는데, 예전에는 이거를 세 개 다 얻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두 가지밖에 못 얻어요. 하나는 사셔야 돼요, 무조건. 만약에 내가 컬렉을 등록할 거다 하시면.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선수 잠깐 살펴보시면, 이제 벨테야 같은 경우에는 3루수고, 그 다음에 이제 숏 포지션을 세컨 포지션으로 갖고 있어요. 이번 작은 이 세컨 포지션이 굉장히 좀 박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그러니까 나중에 선수들 한번 보시면 전작에서는 되게 러프하게 세컨 포지션이 많았던 선수들이 하나 혹은 아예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기억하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스쿼드 짜실 때 이전에는 우리가 원하는 선수들을 세컨 포지션을 많이 넣었었는데 아마 이번 작은 아직 현재까지 오픈된 걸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약간 염두에 두셔야 되고, 나중에 오버롤이 풀리게 되면은 이제 세컨 포지션은 굉장히 또 늘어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일단 현 시점에선 그렇습니다. 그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능력치나 파워가 굉장히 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그리고 대신 이제 필딩이 좀 준수하게 빠졌고, 스피드나 이제 스틸, base running aggressive는 그냥 고만고만한 수준. 근데 여기 보시면 컥이 좀 오질나게 잘 붙어있는 느낌입니다. 초구, 직구, 브레이킹 볼, 배드볼까지, 테이블 세터까지 싹 다 붙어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벨트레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니 라미레즈가 등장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타격적인 능력은 굉장히 괜찮은 편이죠. 벨트레보다는 훨씬 더 좋은 편인데 문제는 이 친구가 외야수예요. 레프트 하나밖에 안 돼요. 심지어 세컨 포지션이 없어요. 근데 스피드가 50이다 보니까 이제 오랩을 하게 돼도 55밖에 안 될 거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외야에서 쓰긴 굉장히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만약에 쓴다면 지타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격 능력치만 보면 준수하고 뉴페이스라는 그 신선함도 있고 콕도 되게 잘 붙어 있는데 외야 포지션을 쓰기에는 어렵다. 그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크 맥과이어인데, 항상 우리가 이제 익숙한 얼굴이죠. 파워 굉장히 높고, 타격면으로는 워낙 좋은 선수고 1루 이제 한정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냥 저 같으면 첫 보스는 이제 맥과이어를 뽑아서 1루에다가 쓸만한 선수들을 먹을 때까지 그냥 고정으로 바꾸고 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지타로 돌리거나 하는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취향에 따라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작 팀 affinity가 바뀌었습니다. 팀 affinity가 어떻게 바뀌었냐? 원래는 매 시즌마다 해야 됐는데 시즌이 없어진 대신에 이제 통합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심지어 여기 아메리칸 리그랑 내셔널 리그가 나눠져 있고, 이 많은 팀들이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각 팀별로 moments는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건 몰아서 하셔야 되고, 이 미션들은 전부 다 그냥 양키즈 선수를 쓰게 되면은 혹은 이제 위에서 먹는 선수들 이런 식으로 점차 점차 쌓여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이번 작은 미니 시즌이나 이제 멀티플레이를 많이 하셔서 플레이 자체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걸 여시려면.
그래서 각 팀마다 이 55,000점 되게 되면은 다이아 선수를 하나씩 얻게 되는데, 양키즈 같은 경우 루스를 얻게 되는데 각 팀의 캡틴입니다. 이 선수들이. 팀 캡틴이 두 명이 아니고 한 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91 오버롤이거나 혹은 이제 그 밑에 오버롤을 갖고 있는 선수들일 때 이제 3tier boost를 받는 거고, 아마 이 팀 덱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팀 덱을 쓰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오버롤 자체가 아마 초반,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한 다음 시즌 정도까지 오버롤이 높게 풀리지 않는 정도 내에서는 쓸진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아까도 봤지만 뭐 벨트레 같은 경우에도 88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타격적인 부분이 이제 굉장히 좀 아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팀 덱으로 구성하기 좀 힘들 것 같지만 하여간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모든 팀들의 moments는 기본적으로 하나씩 있으니까 그걸 다 깨셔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moments는 여기서 일일이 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하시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따가 이제 한 번에 깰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other 프로그램 자리에 이름만 바뀐 이제 assorted 뭐 프로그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거는 moments 정도 끝내고, 그 다음에 여기 미션들은 그냥 플레이 하다 보면 자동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카드를 여시다 보면 먹는 이 카드 select까지 하시면 자연스럽게 깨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깨시고 나면은 이 골드 카드들 표지 모델 3명에다가 그 다음에 로저 클레멘스까지 이렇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고마운 카드니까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Spring Breakout이라고 나와 있는데 moments를 다 끝내고 나도 모자라요. 그래서 여기 미션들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위에서 숙제하는 방법 똑같잖아요. 위에서 먹은 선수들을 넣고 미니 시즌이나 플레이를 하시면 점차점차해서 여는 경우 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파드레스 선수를 써라, 다저스 선수를 써라, 뭐 이런 식으로 어차피 하다 보면은 깨는 미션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지금 딱 그 정도까지 끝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 showdown이 있어요. 이 showdown 같은 경우에는 showdown을 들어가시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한 번만 하시면 돼요. 딱 두 판 끝내면은 이제 그 다이아몬드 라이브 시리즈 hitter랑 그다음 다이아몬드 팩을 주기 때문에 꼭 깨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보스를 깨고 나면은 이제 Spring Breakout이라는 저 팩을 줍니다. 이제 저 팩을 받는데 이 팩 같은 경우에는 보상이 이렇게 네 선수들 중에서 한 선수를 초이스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choice pack이기 때문에 네 선수를 전부 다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showdown 같은 경우에는 네 번을 플레이 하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네 번을 플레이해서 하나, 둘, 셋, 넷 이걸 따로따로 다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나를 남겨놨던 거고, 이 팩을 여시면 보시면 왼쪽 상단에 1이라고 숫자가 있잖아요. 얘네들은 제가 먹어놓은 애들이고 이건 안 먹은 친구니까 new라고 돼 있는 친구를 저는 선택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4명을 다 collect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collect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파이프라인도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방식은 Moments를 하시고 여기에는 showdown이 없기 때문에 다 그냥 미션이에요. 위에 있는 선수들을 사용하시거나 뭐 그 시리즈에 있는 선수를 사용을 해서 이제 미션을 채우셔야 돼요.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귀찮으시면 뭐 미니 시즌에 넣고 때려놓고 플레이를 하시거나 아니면 멀티플레이 하실 때 쓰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끝내고 나면은 여기 플레이어 R1 탭을 눌러서 R1 키를 눌러서 이 다음 탭으로 넘어오시면 이건 뭐냐면 아까 우리가 cornerstone 그 카드를 먹은 것 중에서 그 선수들에 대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선수들을 프로그램을 해서 여기까지 50까지 먹으면 이제 그 85짜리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Moments 마찬가지 똑같이 끝내 놓으셔야 되고 이 선수들을 사용하셔서 이 미션들을 하시면 이 카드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두 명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 두 선수들을 먼저 플레이 해놨고 나중에 지메네즈도 할 예정입니다. 스포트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내용이 오픈이 안 돼 있어요. 나중에 이 부분은 따로 오픈이 되면 추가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하실 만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Team Affinity Moments, 여기 있는 Moments들 그 숙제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showdown, 이 showdown을 요건 한 번, 요건 네 번 플레이해야 된다. 요게 일단 기본 가이드고, 요번에 새로 생긴 다이아몬드 퀘스트라는 게 있어요. 제 라이브 영상을 보시면 이걸 플레이하는 영상이 있는데 진행 방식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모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확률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스타디움에 가서 이기면 저 카드를 먹을 수 있는 건데 레전드로 플레이했을 때 100% 확률로 이제 소토랑 에런 저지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두 명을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실력이 되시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높은 난이도로 플레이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저 스타디움에서 만약에 지신다 그러면 그 동안 먹은 보상들이 싹 다 날아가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는 지금 스타디움이 하나인데 여기는 스타디움이 두 개예요. 들어가시게 되면은 두 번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첫 번째에서 좋은 보상을 먹었어, 바짜나를 먹었어. 그러면은 그냥 세이브하고 종료를 해서 그냥 이걸 날려버리고 보상만 받고 다시 한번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두 번째 스타디움을 가셔서 만약에 지게 되면 앞서 먹어놓은 선수가 없어져요. 제가 지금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는 확률이 갑자기 극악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레전드, 심지어 GOAT 난이도를 해도 70%밖에 안 돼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다이아몬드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만든 스쿼드를 갖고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지금 초반에 저처럼 지금 저는 다이아 선수를 다 팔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면 굉장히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레전드 난이도로 두 번 플레이했다가 이제 앞에서 바짜나 먹고 뒤에서 날려먹은 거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낮다 보니까 여러 번 플레이하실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엄청 실력이 좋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덱이 좋으실 수도 있으니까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이아 카드를 이제 저 네 선수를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 그다음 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레어는 헤비펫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픽 보상은 또 87 오버롤을 가진 저 선수들 두 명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요거까지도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이 다이아몬드 퀘스트는 Conquest처럼 지루한 플레이는 아니에요. 그냥 보드게임 하는 느낌이고 간단한 moments랑 이제 간단한 미니게임 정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좀 부정적이었는데 플레이 해보고 나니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것들이 다 끝나셨다 그러면 멀티플레이에서 이제 카드를 수집을 하시거나 아니면 미니 시즌을 돌리시는 건데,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 바퀴는 돌려야 돼요. 이걸 한 바퀴를 돌리게 되면 리스미스, 그 다음에 요 라킨, 브럼, 그 다음에 이제 요 헤비팩들 이런 팩들하고 우승하고 나중에 하시면 사바시아까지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바퀴 무조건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 여기는 특별한 보상이 없는 대신에 팩들을 많이 줘요. 팩들을 많이 주고, 이 팩들도 떠나서 나중에 이제 미니 시즌 우승까지 하게 되면은 아이콘하고 이제 유니폼 이런 걸 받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챔피언십 번들이라고 그래갖고 저 15개짜리도 줍니다. 심지어 이제 XP 보상도 5,000, 그 다음에 스톱도 2,000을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니 시즌을 많이 돌린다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미니 시즌을 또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 유니폼과 아이콘은 나중에 이제 또 팩으로 exchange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시면 이제 미니 시즌을 많이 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onquest 같은 경우에는 저 골드 카드들이 이제 각 맵마다 이제 보상으로 숨어져 있는데, 일단 저는 Conquest를 극혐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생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owdown 같은 경우 제가 항상 가이드 영상 찍을 때 뭐 이제 순서나 이런 거를 알려드렸는데, 이번 스프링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showdown이 이제 진행되는 때마다 선수 순서나 이제 선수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딱히 가이드 영상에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티플레이어서 저는 어저께 이제 배틀로얄을 해봤는데 매칭이 잡히자마자 튕겨갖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다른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실력이 되시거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배틀로얄이나 이벤트 진행하셔서 보상을 얻고 이제 또 판매하시고, 지금 카드들이 상당히 비싼 편이기 때문에 다이아 카드를 만약에 드신다면 저는 파는 걸 추천드리는데, 뭐 본인이 파는 것보다 난 그냥 내가 쓸래 하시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참 Moments 숙제를 하실 때 지금 이 Moments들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번에 희한하게도 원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거 첫 번째 Moments를 하게 되면은 그걸 끝나고 나면 이 화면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 작에서는 이 화면으로 빠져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라이브 영상 하는 도중에 이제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셔갖고 꿀팁입니다. 여기 메인 화면으로 오셔서 여기에 있는 Moments 있죠? 여기에 있는 Moments를 들어가게 되면 Team Affinity 모든 Moments가 순서대로 쭉 나와 있어요. 그냥 순서대로 쭉 깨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 프로그램에 있는 Moments들도 각 프로그램별로 이렇게 Moments들이 다 들어있어요. 순서대로 그냥 깨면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Moments는 여기 들어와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지베네즈를 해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오픈되지 않았다, 이렇게까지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는 Moments는 메인 화면에 있는 Moments에서 들어와서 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렉에 이번에 콜렉을 벌써 이제 6시간, 어저께 얼리 액세스 연 6시간 만에 이제 해금한 이제 스트리머가 벌써 있더라고요. 요번 짝은 이제 요 벨트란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넘사벽급이죠. 멘틀이 항상 최고의 센터였는데 멘틀을 뛰어넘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성능이에요. 게다가 극초반에 이제 돈만 있으면 오픈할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가능하시다면 빨리 여시는 걸 추천드리고, 외야로는 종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 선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 선수도 1루로 그냥 두고 박아두고 쓰기에 굉장히 좋은 선수고, 그 다음에 여기 로저 클레멘스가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아웃라이어를 갖고 있고요. 직구에 splitter, 슬라이더, 커브, 싱커.
굉장히 구종도 괜찮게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작은 해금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나중에 이제 열리고 나서 오픈을 하고 해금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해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 작은 좀 장사가 굉장히 힘들다고들 하고 계세요. 전작에 빨리 장사하셨던 분들도 이번 작은 지금 돈 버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셔서 어떤 식으로 돈을 벌어야 될지는 솔직히 저도 감이 잘 안 잡힙니다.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컬렉들이 있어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컬렉들도 있고, 컬렉 조건이 좀 간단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서 중간중간 체크하셔서 보상을 빨리 얻어서 팩을 뭐 하나라도 더 빨리 까는 게 우리가 이제 다이아를 얻어서 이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 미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exchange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이 플레이는 뭐 그 똥플레이어 갈아서 이제 실버 플레이어 만들고 실버 플레이어 갈아서 골드 만들고 뭐 이런 느낌이라서 딱히 뭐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많이 소모를 해야 되고 나중에 분명히 exchange 하는 그러니까 선수들을 갈아 넣는 그런 컨텐츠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미니 시즌에서 우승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아이콘, 그 다음에 유니폼, 배너 등을 넣어서 이제 이 팩으로 교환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25도 이제 좀 변화점들이 있는 만큼 막상 이제 멀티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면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제가 육아 때문에 지금 당장 멀티플레이는 좀 자제하고 있는 편이고, 가능하면 숙제나 이런 거를 통해서 빨리 스쿼드 먼저 구성을 하고 시간이 되는 한도 내에서 틈틈이라도 이제 멀티플레이 할 때 다시 방송을 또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